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기도하며 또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말씀 가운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복된 하루입니다. 복된 인생입니다. 붙잡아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삶의 자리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겠습니다. 노래하며 살겠습니다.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더욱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가족 가운데 하나님의 기쁨과 소망이 넘쳐나게 하여 주옵시고, 이 나라 가운데 또 우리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화의 도구로 써주옵소서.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할렐루야. 예, 오늘 말씀 볼게요. 오늘 122편입니다. 우리 함께 읽을게요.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읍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다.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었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아멘. 제가 122편의 제목을요, 예루살렘에서 부르는 찬가와 애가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122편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가 예루살렘이에요. 예루살렘. 2절과 3절을 보면 예루살렘을 의인화해요. 그러면서 예루살렘을 통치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노래합니다. 이 중심 단어는요, 여호와의 집이에요. 여호와의 집. 오늘날로 말하면 이 교회죠, 교회. 여호와의 집과 예루살렘을 동의어로 사용하고 있어요. 예루살렘의 뜻은요, 평화의 마을이에요. 평화의 마을. 예루살렘은 그 이름의 뜻과 같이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평화의 마을입니다. 이제 어떤 예루살렘이 우리에게 남아있습니까? 요한계시록의 예언과 같이요, 예수님이 통치하시는 새 예루살렘이 우리에게 있어요. 할렐루야. 예. 시의 시작을 볼까요? 이렇게 시작하죠. 사람이 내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집에 올라가자 할 때에 내가 기뻐하였도다. 여러분, 어떨 때 우리에게 기쁨이 있나요? 예, 좋아서 무언가를 할 때예요.
내가 싫은 것을 할 때는요, 기쁨이 없어요. 그래서 나의 신앙 건강도를 점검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회에 나오는 것이, 예배 드리는 것이 기쁘면 <laughs> 건강한 거예요. 예. 교회에 나오는 게 싫고요, 예배도 의무감으로 드린다 그러면 신앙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대개 매일 기도하고요, 매일 성경 읽고 매일 예배 드리는 사람은요, 날마다 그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를 경험함으로 여러 가지 힘든 일도 있겠지만 그래도 기쁨이 있어요. 예배를 한두 번 빠지다 보면 교회 가기가 싫어져요. 예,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에요. 이 주야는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연속성이에요. 매일 그렇게 하면요, 기쁜 거죠. 그죠? 예배 드리는 것이 기쁜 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경험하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흐름이 끊기면 안 돼요. 예. 회복하기까지 시간이 걸리고 힘이 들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그죠? 우리가 나락에 빠져서 올라가기가 힘들잖아요. 그죠? 회개하고 돌이키기 힘드니까 그렇게 되면 안 돼요. 날마다 날마다 계속해서 연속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해야 돼요. 그것이 복된 인생입니다. 아멘. 늘 하나님이 주신 평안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살면 힘든 일이 있어도요, 넉넉히 이길 수 있어요. 아멘. 또 1절을 보면 이 기쁨 속에는요, 하나님을 만날 것에 대한 설렘과 기대함이 있어요. 예. 그래서 설렘과 기대함이 있을 때 은혜의 문이 열려요. 예. 우리가 하나님께 설렘과 기대함을 갖지 않으면 누구에게 갖겠습니까? 할렐루야. 아멘. 다 같이 고백할까요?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사랑할 일이 생기고 감사할 일이 생깁니다. 아멘. 2절 볼게요. 2절. 다 같이 읽을게요. 예루살렘아, 우리 발이 네 성문 안에 섰도다. 시인은요, 감격하고 있어요. 우리 발이 성전 안에 있다는 것이 큰 은혜입니다. 아멘. 여러분은 언제 이 문턱을 넘어서 이곳으로 들어왔나요? 그죠? 그것이 기적이에요. 이 성전 문턱이 없잖아요. 그죠? 근데 이 문턱을 넘어서 이 교회에, 이 성전에 들어왔다는 자체가 기적이에요. 들어오고 싶어도 이 자리에 못 들어와요. 그것도 이 새벽 시간에 이 공간 안에 있다는 것이 기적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또 불신자들이 이 문턱을 넘기까지요. 그래서 많은 기도와 사랑이 필요한 거예요. 3절, 이제 다음으로 3절 볼게요.
예루살렘아, 너는 잘 짜여진 성과 같이 건설되었도다. 이 구절에서 이 잘 짜여진으로 번역한 히브리어는 하바르라고 했는데 연합하다, 결합하다는 뜻이 있어요. 이 똑같은 단어가 어디에 쓰였냐면, 여러분 성막을 만들 때 이 실로 만들잖아요. 각기 다른 재료가 서로 연결하는 것을 말할 때 사용했어요. 성막의 각기 다른 재료들은요, 서로 의존하고요, 연합해 하나의 성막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우주도요, 이 지구도, 이 작은 우주인 내 몸도, 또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잘 짜여져 서로 의존하고 있어요. 이것이 하나님 부여하신 샬롬이죠, 샬롬. 그래서 3절은요, 이 도시 건축적인 의미와 더불어 영적인 의미가 있는 거예요. 시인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예루살렘의 조화람 속에서요, 샬롬을 보고 있어요. 누가 그렇게 만드셨나요? 우리 몸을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 만드셨어요. 조화롭게 만드셨어요. 교회도 그렇고 이 우주도 그렇고. 무엇보다 예루살렘 중심에 성전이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 이 4절 볼까요? 4절. 지파들 곧 여호와의 지파들이 여호와의 이름에 감사하려고 이스라엘 전례대로 그리로 올라가는도라. 지파들은요, 규례에 맞추어 하나님께 예배 드리려고 왔어요. 예루살렘은요, 성전을 중심으로 지어진 견고한 성이었어요. 곳곳에 흩어진 사람들이 성전에 올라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감사드리는 곳이죠. 하나님의 피조물인 사람은요, 하나님을 예배할 때 최고로 아름다워요. 그것이 사람의 아름다움입니다. 예배 드릴 때 맛보는 기쁨은요, 세상의 기쁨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아멘. 그래서 시 4편 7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함께 읽을게요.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여러분, 사람의 지위가 높고요, 세상에 영화를 가졌더라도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으면 하나도 아름다워 보이지 않아요. 그저 추하고 교만해 보이죠. 그래서 사람의 사람들하면 뭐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우리 함께 읽을게요. 할렐루야. 우리의 하나님께 찬양함이 얼마나 좋은 일이며 하나님께 찬송함이 그 얼마나 아름답고 마땅한 일인가. 아멘.
다음 5절을 보겠는데요. 이 122편은 수미상관법으로 써졌어요. 수미상관법은 뭐냐면 주제어가 앞뒤를 감싸는 구조예요. 그래서 1절과 9절이죠. 그게 여호와의 집이라는 게 감싸고 있는데 중간에 그 핵심 내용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5절이 핵심 문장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거기에 심판의 보좌를 두셨으니 곧 다윗의 집의 보좌로다. 이 한 나라에도요, 최고 권력자가 다스리는 곳이 나라의 핵심 장소예요. 하나님은 자신의 통치를 사람에게 위임하셨어요. 하나님의 통치를 위임받은 왕들은요, 말씀을 따라 판단하고 다스려야 돼요. 구약 성전의 중심에 지성소가 있어요. 그죠? 그 중심에 언약궤가 있었고 그 언약궤 속에 하나님 말씀하신 율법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의 임재와 환희로만 끝나지 않아요. 뭐예요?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그 중심에 하나님 말씀이 있다는 거예요. 예. 인생이 환경에 따라 흔들리고 우울한 이유는요, 살아가는 이유를 모르기 때문이에요. 앞이 보이지 않으니까 자신감도 없고 내가요, 세상에 덩그러니 놓인 사람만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우울한 거예요. 하나님은 나에 대하여, 나의 삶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분이에요. 할렐루야. 내가 누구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아멘. 예배 가운데 말씀하시고요, 성경으로 말씀하시고 기도할 때 말씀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요, 길이 보이지 않는 막막한 가운데 빛이세요. 예, 끝이 없는 터널 속의 출구예요. 답을 모르는 이 답답함 속의 정답이에요. 할렐루야. 다음 6절에서 9절을 보면 성전에서 올라와서 예배드리는 이 시인, 이 다윗은요, 이제 이웃의 평화를 위하여 중보 기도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성전에 올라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면 중요한 얘기예요. 내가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돼요. 그래서 6절에서 9절까지는요, 뭐냐면 성전된 저와 여러분이 드리는 중보 기도예요. 중보 기도. 기도예요. 기도. 또 중보기도 요청이에요. 6절에서 9절을 함께 읽을게요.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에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네 성 안에는 평안이 있고 네 궁중에는 형통함이 있을지어다. 내가 내 형제와 친구를 위하여 이제 말하리니 네 가운데 평안이 있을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내가 너를 위하여 복을 구하리로다. 아멘. 시인은요, 예루살렘에 하나님의 샬롬, 그 평화가 있기를 기도해요. 또 9절에서 보면 이 복으로 번역된 것은 토부예요. 토부. 선이에요, 선. 하나님은요, 악을 선으로 바꾸시는 분이에요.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할렐루야. 그것이 샬롬의 은혜예요. 누가 그렇게 하셨나요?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우리의 악을 선으로 바꾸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우리 모든 저주, 그 악을 짊어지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누가복음 2장 14절이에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할렐루야. 아멘. 시인은 왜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샬롬과 하나님의 선이 임하기를 기도할까요? 이웃들에게서요, 아프고 슬픈 현실이 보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부르는 찬가가요, 예루살렘의 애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찬가와 애가가 공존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나요? 슬픈 현실을 목도하잖아요, 우리가. 그렇잖아요. 나라의 슬픈 현실. 우리가 예루살렘에서 찬가도 부르지만 애가도 부르는 거예요. 눈물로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요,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을 여인들이 따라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여인들을 보면서 이렇게 말하죠. 예루살렘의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우리 자녀를 위해서 울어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찬가도 필요하지만 애가, 눈물의 기도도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샬롬으로 세상의 아픔을 마주하며 중보자로 서는 거예요. 오늘 다윗이 중보자로 서잖아요. 그죠? 예루살렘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예. 하나님의 성전된 여러분, 이 나라에, 교회에, 이웃에게, 또 가정에 하나님의 샬롬에 임하기를 눈물로 기도하는 중보자가 되세요. 하나님은 계속해서요, 우리의 애가를요, 찬가로 바꿔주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마지막에 이거 읽고 우리 마칠게요. 무릇 시온에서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 그 죄를 대신하며 기쁨의 기름으로 그 슬픔을 대신하며 찬송의 옷으로 그 근심을 대신하시고 그들이 의의 나무 곧 여호와께서 심으신 그 영광을 나타낼 자라 일컬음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이렇게 주님께 나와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복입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기쁨으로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슬픔을 목도하며 우리 자녀를 위해서 우는 인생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중보 기도를 통하여서 이 나라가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가운데 하나님의 샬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영광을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